오! 뭐지? 생활력 만렙? 와, 생활력 만렙이다. 선생님, 생활력이 궁금해요.
아무나 알려주지 않는데.
저를 수제자로 받아주실 순 없을까요?
의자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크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댓츠미어드벤처 댓츠미입니다. 네, 오늘 제가 귀한 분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라사 서버의 생활력 랭킹 이 등분 악어님을 모셨습니다. 와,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아
네, 응.
<laughs> 즐겜 유저 악어입니다. 와, 전섭 세 번째 덜덜덜. 자, 오늘 한번 여쭤볼 게 뭐냐면요, 생활 만렙 찍게 되신 경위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게임하는데 채집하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진짜 완전 즐겜이셨군요. 오, 아, <laughs> 욕심이 나서.
하다 보니 욕심이 나서 만렙 타이틀은 오월에 땄어요.
네, 오월에 땄어요. 와, 와. 만렙 타이틀 달성하면 효과가 무엇인가요?
크크크크 올스탯 십오요.
오, 그래도 올스탯 십오네요. 와, <laughs> 미쳤다. 아, 보유 효과가 없어! 헉. 모셨으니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일상 채집이랑 나무베기는 좀 올리기가 쉽고, 광석캐기랑 약초 채집도 올리기가 쉽고, 여기 양털 깎기는 좀 올리기가 저도 쉬워서 잘 올린 편인데요. 추수랑 호미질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호미부터 그러면 꿀팁이 있을까요? 호미는 돌멩이 그 캠프파이어 다른 거 말고 기본 도구로 하신 건가요?
백 개 기본 도구로 조개 캐기. 기본 도구로 해야 안 깨지거든요.
아, 기본 도구로 해야 오히려 안 캐져서 여덟 시간이요? <laughs> 아, 여덟 시간 정도 하면 만렙, 만렙 달성 가능한가요?
아니요.
이십오 렙부터 삼이 오르니까, 아, 그냥 쭉 켜두시면 돼요, 틈틈이. 아, 그렇군요. 그럼 이번엔 추수. 추수는 콩이 생겨서 좀 쉬워졌는데, 아, 그렇군요. 추수도 이십오부터 삼 오르실 거예요. 이것도 틈틈이 방법 없이 역시 옥수수 백 개 음식, 아, 콘치즈 열 개. 어, 그렇게 해가지고 옥수수 캐는 거 아니면은 콩으로. 그렇군요. 네, 콩으로 일단 올리고, 콩으로 이십오까지 올려주고, 옥수수 콘치즈 열 개 걸어두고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가장 노가다를 많이 하는 거죠. 예. 긴 호흡으로 그냥 천천히 올리기. 와, 그 작업을 다 하신 거잖아요. 낚시는 그 파랭이 도구. 아, 정교. 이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아, 느긋하게 하셨군요. 느긋하게로 하셨군요. 대기시간 감소 옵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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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작업.
진짜 이거 잘 때는 느긋하게인데, 작업은 반호르 업데이트 전에 했어요. 아하, 이십구, 삼십 렙이 열두 시간 걸려요. 수동 낚시로 열두 시간인 건가요? 옛 낚시터에서 올미끼로. 와, 대단하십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인 생활은 다 알아봤고, 제작 기술에 관련해서 궁금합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 만렙? 아, 절대 못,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날먹하겠다는 거지 뭐. 기술 관련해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목공 만렙 찍으셨던 루트가 있으실까요?
이십오 렙까진 오십오짜리 무기, 이십칠부터는 육십오짜리 무기 돈 들어요.
과금의 영역이다. 아, 과금의 영역. 아, 천천히 하시는, 아, 이건 그럼 목공과 매직크래프트, 중갑, 경갑, 천옷 전부 다 동일한가요? 아하, 그렇군요. 그 과금이 없이는 만렙 달성이 어렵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얘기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물약 조제랑 요리 알아볼까요? 물약 조제부터 알려주시네요. 하다 보면 오른다. 열심히 노가다 하자. <laughs> 요즘은 이끼 최상급 회복 물약 만들면서 올리고, 너무 힘들면 거래소에서 아, 자동으로 그런 또 방법이 있었네요. 오, 너무 지겹거든요. <laughs> 요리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네, 요리요. 날을 잡아요. 아, 날 잡고, 날 잡고 한다. 하루는 물만 캐는 날, 하루는 달걀. 아, 삶은 달걀만 참달로 만렙 가신 거예요?
네.
와, 이거는 진짜 약간 엄청 노가다의 영역인데? 뭐 고등어나 녹매나. 아, 그쵸. 아, 그렇죠. 어, 그러네요. 오. 이천 개 캐고, <laughs> 이천 개. 물도 이천 개. 아. 노가다도 노가다지만 정성의 영역입니다. 삶은 달걀로 열심히 경험치 올리면 됩니다. 환생은 무조건. 아, 환생가중치가 또 있구나. 예. 아, 생활력에. 오, 이것도 꿀팁인데요. 환생하고 그럼 그 가중치 이용해서 경험치 최대한 땡기기. 생활력 이벤트 할 때는
거래소 이용 금지?
아, 거래소 이용 금지예요?
모든 시세가 올라요.
아, 그렇군요. 그렇겠네. 다들 이제 올려서 살 테니까. 그럼 반대로 이제 생활력 이벤트 때 노리고 그동안 열심히 만든 가공재료 올리는 것도 좋겠네요. 아, 안 팔릴 것 같은데. 아, 또 이게 그때는 또 사람들이 안 사.
크크크크.
아, <laughs> 그럼 또 안 팔리는군요. 아, 알겠습니다. 아, 요즘 잘 팔리는 아이들.
기폭제랑 유탄 잘 팔려요.
마력킥 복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이것도 알아두시면은 여러분께서 또, 아, 성수도, 요새, 요새는 성수도 잘 팔리나요? 한동안 엄청 쌓였었는데. 아, 내가 써야 되니까 안 올리겠죠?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handicraft 올리신 방법이 궁금합니다.
응?
그거도 육십오 제 장신구 만들고 만들고 뽀개고 만들고 뽀개고. 아, 그 재료가, 아하, 아, 스피넬이군요. 스피넬.
캠파 키트는 잘 안 올라요.
그걸 계속 반복해주면 주는 데카로 틈틈이 재료 사서. 아하, 그러면 의자 만드는 레벨까지 큰 문제가 생기지 않겠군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생활 영역의 꿀팁 전수를 받았는데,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몇 개 받고 끝내보겠습니다. 일 번 질문. 낚시 만렙 찍으면서 마감재 얼마나 드셨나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laughs> 한 개! <laughs> 여러분, 운의 영역입니다. 예, 마감재, 운의 영역. 네, 그리고
제작하면서 전설템 영 개.
<laughs> 아니, 확률이 정말 극악인 것 아닌가요? <laughs> 마음이 아프다. 와, 근데 생활력 만렙이라는 이 타이틀이 진짜 멋있네요. 혹시 handcraft 만렙이면 의자 만드는 거 확률 백 퍼센트인가요?
당연하죠. 백 퍼센트죠. 전 실패가 없어요.
실패가 없다 덜덜. 진짜 멋있다.
이. 가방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다 팔아버려야죠.
<laughs> 현답이다. 자, 예, 다 팔아버리신다고 하십니다. <laughs> 아, 아, 관리할 게 있습니까? <laughs> 삼. 보관함 크기 늘리셨나요? 네, 늘리, 아, 프리죠, 당연히. 아, 늘리셨다고 합니다. 예, 늘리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알바, 부캐, 다 돌리셔야 돼요. 헉. 요리도 다 부캐로. 아, 본캐로 하면은 너무 공간 차지 많이 하니까. 레벨 올리시려면 골드도 애들이 벌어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물약에 들어가는 촉매도 알바로 충당. 아하. 오늘 진짜 완전 꿀팁 대방출 해주셨는데 마지막 소감 한마디 여쭤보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저를
아이, 뭐가 부족해요. <laughs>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라사섭 생활력 랭킹 이 등이자 만렙이신 악어님 모셔봤습니다. 와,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터뷰 끝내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서 알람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유바 감사합니다. 와.